여가 뭐... 할미가 쓸데있다 갖고 와야 안찍어야 응. 한다 <laughs> 봤어? 되게 다봤 응, 너무 이쁘다 그냥 눕히지 마음 된다. 얼굴을 야 보이 보로 하는 이의 <laughs> 앞으로 회이 손으로 앞으 금방 끈다. 반전 들었나? 한다. 자. 지아으이이로 <아빠가 앉아라. 웃음> <laughs> 자. 시. 작 <laughs> 빼기 축하합니다 빼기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선율이 빼기 축하합니다 호불호. <laughs> <laughs> 보라보 i p 고 k i p e 이 i p e 하하 Peki Peki 하세요 i p e 아 i Peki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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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 e 이 i p e 선 i Peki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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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 음, 되게 축하해요. 되게 축하한다. <목소리> 축하해요. 털이 많았대. 아, 이많 아이고 선님 백일 축하해. <laughs> 네, 에 나온 지 백일 됐네요. 응. 응. 아이게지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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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